우리 집은 망했다. 큰 물건 하나 챙겨서 급하게 이사했는데 엄마는 자개장을 골랐다. 할머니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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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이 담긴 자개장만 있으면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했다. 친구들의 초대를 받아 가본 태권도장은 최고였다. 다음날 또 갔는데 사범님이 어른이랑 같이 오라고 했다. 엄마 아빠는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. 하루 종일 나랑 같이 있는 건 자개장뿐이다. 나도 어른이 필요하다. 할머니의 할머니의 할머니라도 괜찮으니까 지금 당장 나와야 한다는 말이다.
짜잔! 나오라면 나와야지. 나는 자개장 할머니. 사랑이 꽉 찬 곳에서 살다가 불타는 마음이 부르면 나오지. 태권도를 배우고 싶으냐? 그럼 가자꾸나. <laughs> 어, 잠깐. 중요한 걸 빠뜨리면 안 되지. 복숭아. 씨가 필요하거든. 우리 같이 복숭아를 찾아보자꾸나. 자, 이제 한번 먹어보자. 맛이 어떠냐?
<laughs> 꿀맛이에요.
씨 나왔냐? 이제 됐다. 태권도장으로 가자꾸나. 사범 양반, 우리 손자가 태권도를 정말 좋아해. 한번 가르쳐 보겠어?
할머니가 빛나는 복숭아 씨를 꺼내 사범님 손에 놓았다.
사랑이 담긴 것들은 함부로 버리는 게 아니란다. 사랑이 담기면 뭐든 다 귀해지는 법이니까. <laughs> 웃으니까 보기 좋다.